더 유튜버스 영상 공모전 시상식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시상식을 함께하게 될 강원도의 딸 아나운서 오예진입니다.
화이팅 한 번만 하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
화이팅!
유튜버들이 각자 각자 도생하는 상황이 돼버렸잖아요. 근데 요즘 트렌드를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는 함께하지 않고 크루로 행동하지 않으면 솔직히 이제 혼자 운영하는 것 자체가 쉽지 않습니다. 근데 여기에서 다양한 채널에 또 다양한 주제로 채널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함께 이야기 나누고 또 함께 또 친목도 나누고 이러는 이 기회가 흔치 않거든요. 유일하게 강원콘텐츠코리아랩 그리고 강원도에서 이런 무대를 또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는 것이니까 고민할 것 없이 적극 참석하시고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